그걸 막기 위해서 박태민 해설이 출동하겠습니다.
예. 그때 그 본진도 못 보셨기 때문에.
예.
다시 한번 기회를 주죠.
아니 근데 이분 잘할 것 같아요. 꿀빈츠 지금.
아, 그래요?
예, 왔어요. 꿀빈츠. 이 사람 왠지 잘할 것 같아요. 느낌이. 봐봐요. 느낌이 잘해요. 예.
이 빈츠, 아유 갑자기 빈츠 생각이 나는데 옛날에 이 빈츠 아이디를 예전 같은 팀에 누가 썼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이게 빈츠라는 아이디 뭔가 느낌이 있습니다. 예, 왠지 테란일 것 같아요.
저도 느낌이 있습니다. 왠지. 예. 저는 적을 것 같아요. 자, 과연 어떻게 될지요, 지금. 자, 맵을 정해주세요. 맵 어떤 거요?
근데 푸발님은 진짜 너무 잘하세요. 그러니까 잘한다라는 게 뭐냐면 방플리그에서 잘해요.
아, 최적화 됐다.
최적화되어 있어. 정차도 안 가고
네.
예.
빌드가 일단은 방플리그에서 하는 빌드를 써요.
빈치님은 토스일 것 같습니다.
아, 느낌이요?
네.
아, 또 토스면 재미없어지는데요.
저는 테란. 다 다르네요 지금.
저는 저그.
다 다르네요.
예. 전 저그요.
자, 어디 한번 볼까요?
자, 이 사람 방해를 하러 들어왔네요.
뭐야. 네, 별의별 사람이 다 있습니다.
자, 적을까요? 프로토스가 테란일까요? 자, 우리가 예상하는
역시.
아,
자.
토스 웃음. 아, 느낌이 딱 왔어요.
자, 이 강민 선수의 승을 끊기 위한 다음 선수 허영무 선수입니다.
예.
허영무 선수 대, 예, 알겠습니다.
아, 너무 멀리 갔어요.
그럼 근처 누구죠?
아, 박정석 가시죠?
알겠습니다. 박정석 선수와 그리고
아니요. 그 박정석 너무 많이 나왔으니까 예, 18 토스 가시죠.
네. 아, 16. 그러면 이렇게 하시죠. 진짜로 우리가 지금 들어온 시청자분들 한번 낚아보죠. 진짜로 진지하게 박정석하고, 예, 이 진짜 컨셉을 자막도 바꿀게요. 여러분들 이거 몰카입니다. 몰카. 강민 선수 대 박정석으로 하겠습니다.
이승훈 하자니까요.
아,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이승훈 하자고요.
예, 투혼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민 선수 대 이승훈 선수의 대결입니다. 이승훈 선수 개인전은 진짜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기대가 됩니다.
네. 아, 이거 두 선수가 굉장히 스타일리스트인데요.
네.
예, 이 강민 선수 같은 경우는 경기 중에 이제 코를 푸는, 예, 콧물 토스로서 상당히 강한 인상을 남겼었고요.
아, 그렇죠. 예.
예, 이에 맞서는 이승훈 선수 다들 아시죠? 욕했습니다. 예. 딱 그거 자신의 얼굴 비치도 욕했거든요. 예, 역대 이런 토스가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이런 토스는 다시 나와서도 안 되고요. 자, 어쨌든
콧물과 <laughs> 욕의 대결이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정말 막강한, 예, 정말
그렇죠. 예, 이게 서로 이제
네.
더러운 스타일의 대결이죠.
주먹을 날리기 전에, 예, 이 서로 싸우기 직전 타이밍에 콧물과 욕으로 일단은 상대를 도발하는 건데 <laughs> 뭐가 더 셀지, <laughs> 콧물을 날린 쪽이 세냐 욕을 날린 쪽이 세느냐 이 싸움이거든요. 네가 콧물을 나에게 던지면 난 욕을 한다.
아, 기대가 되는 매치네요.
자, 맞습니다. 오늘 이 매치가 사실 만들어지기까지 김태형 설님이 섭외하는데 좀 힘들었다고, 이승훈 선수를 섭외하는 데 있어서 좀 힘들었다 그런 말 들었습니다.
예, 섭외하자마자 바로 욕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예, 제가 이승훈 선수에게 그 강민과의 대결을 주선을 했더니, 아, 강민이 코 풀면 자기는 경기를 못하겠다.
예.
그래서 제가 그러면 그 욕을 나한테 해라.
네.
그래서 제가 욕 먹고 이 선수 섭외했습니다.
네.
<laughs> 제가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그리고 이게 여러분이 잘 모르시는데 이승훈 선수가 예, 또 이제 아나운서들을 좋아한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아나운서 중에서도 등번호 18번. <laughs> 아나운서. <laughs> 예.
자, 어쨌든 뭐 <laughs> 김태형 설님이 예, 자, 아나운서, 아, 이승훈 선수가 말합니다.
예.
자, 이승훈 선수가 아나운서,
혹은 아나운서 중에 18살.
자,
예.
이승훈 선수, 네.
네, 말씀하세요.
숫자 18 쓰셔도 됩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본인의 어떤 그 가장 큰 장기를, 예, 그 강점을 아낄 필요는 없어요.
맞습니다.
네.
예.
어떻게 보면은 강민 선수는 지금 7연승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예, 사실 이승훈 선수 입장에서는 부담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부담이 되니까 게임하다가 욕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인정됩니다. 어느 정도는.
그리고 강민 선수 같은 경우는 예, 강민 선수도 경기 도중에 포즈 그냥 일시적으로 그냥 자기가 딱 거는 한 번 정도 허용해 드릴게요.
아, 허용됩니다.
예, 코 풀으셔야 되니까 한 번 정도는 포즈를 독단적으로 걸으셔도 저희가 이해를
예, 맞습니다.
아, 이건
해드리겠습니다.
아, 콧물.
경고입니다. 이건 경고입니다.
아,
아예 조냐 말고요.
아, 이건
예.
예.
경고예요. 예.
자, 아, 자기가 포즈를 푸네요.
아무런 뭔가 그 상황이 발생하지 않았는데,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네.
네.
아, 이 선수가 경고 드세요라고 합니다.
아, 이승훈 선수가 좀 착해졌네요. 예, 요즘에 자숙의 <laughs> 시간을 좀 갖고 있어서
자, 방플리그는 방송 보면서 하는 겁니다.
방송 보면서 플레이한다.
네.
그래서 방플 리그거든요. 자, 우리 이승훈 선수가 역시나 뭐 이 선수가 터프하죠. 예, 워낙에 이 터프해서 말하는 것도 터프하고 오늘 이 경기를 플레이하면서 또 어떤 터프한 모습을 보여줄지.
아,
아, 나왔어요.
예,
이거 지금,
185라고 지금 치고 있죠.
예, 이게 키예요, 키.
예,
키가 185고.
예.
도발하셨거든요, 지금.
예,
자, 드러난 게 올라가고 있는 강민 선수입니다.
아, 맵 이름이 잘못됐네요.
강민. 예, 맵 이름이 투혼인데요. 투혼, 톰 안 돼요?
아, 맞아요? 그 시청자분이 낚으시네요, 자꾸.
예.
자, 올라왔습니다. 강민 선수의
자,
자, 그래서 올라왔어요, 지금.
한기. 자,
<laughs> 예.
이거 근데 이승훈 선수 지금 가만히 구경하고 있거든요.
자, 이승훈 선수 움직입니다.
지금 멀티가 빨라요.
예, 이승훈이 빠르죠, 지금.
이승훈의 또 장기죠. 예, 빠른 멀티 이후에 상대방이 러시 오면은 예, 18.
아. 네. 그렇죠.
바로 18.
자,
그러니까 못 들어가요. 무서워서.
자, 이거 지금 강민 선수가 아까 그 코 푸는 시간대에 저렇게 멀티를 한 거거든요.
네.
네.
이승훈 컨트롤, 야!
아!
야, 아, 나! 좋아요, 이거는. 좋지 않습니까?
아나!
예.
이거 강민 선수 위기입니다.
Do you know me?
왜냐하면
<laughs>
지금 상태가 박태민 해설이 제가 볼 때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요.
왜 아나, 아나, 나 아나 이거잖아요.
아, 좋죠, 이거는.
예.
네.
자.
자, 강민 선수 침착하게 막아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강민 선수가 멀티를 따라가기보다는 뭔가 승부를 던질 것 같거든요. 리버 합류해가지고.
아, 점점 화나고 있습니다.
야, 강민 선수 7연승을 향해 갈 수도 있죠, 이거 이기면은.
이승훈! 화나요, 화나요, 화나요.
자, 이승훈 선수 빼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게 dragoon이 계속 추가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이승훈 선수 위기입니다.
네. 아, 하음 이러고 있어요, 지금.
하음.
강민.
하음을 넣어달라는 얘기죠.
예.
또, 또.
자, 박세현 설님 방플리그 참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볼 때는 이게 지금 이 사람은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지금.
선수로서. 예. 아, 선수로 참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출전을 해야지.
<laughs> 예. <laughs> 자, 질러 드론 또 옵니다, 여러분.
예. 자,
아,
또.
여러분, 예, 방송 상태가 고르지 못한 점 사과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드론 들어오죠, 그냥?
죄송한데 콧물 좀 풀고 와도 될까요?
<laughs> 네.
네.
아, 좀 푸시고 네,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자, 이승훈 막아내고 있습니다만 피해를.
근데 질러 단계가 지금 활약이 장난 아니거든요.
아!
아, 근데 더 지금 긴급 소식이 있습니다.
예.
예, 지금 방플리그 참여한 사람이 없어요. <laughs> 지금 참여자가 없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강민 선수를 두려워하는 거죠.
아, 그럼요.
네.
예. 자, 저렇게 드라군으로 넥서스를 우선 깨고는 있죠, 지금. 자, 멀티를 그리 빨리 드시면 안 되죠.
아, 근데 이게 <laughs>
2?
자, 2라고 얘기했어요, 지금.
이거는 지금 추임새 넣은 거거든요?
아, 2.
2?
2,
2 다음은?
자,
20,
이승훈 선수.
자, 이승훈 선수 거의 지금,
20, 네.
아, 셔틀 도발까지 해요, 강민 선수가. 아.
아하, 이제 슬슬 나올 때 됐거든요.
자, 이승훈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이거를 아주 정확하게 뭔가 그 실제 상황처럼 그때처럼 구현하기 위해서는 우리 소닉에게 긴 말로 그 용어를 씌우면 됩니다.
예. 그렇죠.
예.
자, PP, 아, 콧물죠.
콧물.
아, 콧물죠. 강민
아,
예.
선수.
콧물을 이 타이밍에.
예.
필살기 썼어요, 지금.
됐답니다. 콧물 다 닦네요.
와, 예. 콧물 푸는 기계가 있나봐요.
자, 맞습니다. 바로 콧물을 풀고.
아, 그거 있잖아요. 그 이비인후과 가면은 코 이거
<laughs> 이승훈 선수가 <laughs> 시발 내 별풍 300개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네. 역시 이승훈 선수답게 정말 예, 욕을 하는, 예, 정말 자연스럽게 욕을 하는데 너무나도 어울려요.
70. <laughs>
네.
아,
역시 이승훈 선수답습니다.
자, 여러분들 참가하시려면은 별풍선 300개를 쏘시고, 예, 참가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네. 빨리 참가해서 우리 강민.
네.
아, 지금 강민 선수가 8연승.
저 박태민 해설이 출전을 해서 예, 300개 쏘고 출전했으면 좋겠어요.
야, 저도요.
네.
자, 여러분들, 그 300개가 게임만 참가하는 게 아니라 그 해설자분들의 사인과 그리고 메모렛 USB가 같이 갑니다, 여러분들에게. 예, 여러분들. 자, 지금 이 선수를 끊어야 됩니다, 여러분.
박태민 해설 끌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제발.